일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 이번 주 총 운세를 먼저 보면요. 열심히 노력하는 한 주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보면서 굉장히 집중하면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를 위하여 준비하는 한 주가 되겠으며 게으름 피우지 않고 성실하게 나아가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반복적인 작업일 가능성이 높아요. 공부라든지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는 일의 작업, 회사라든지 또는 내가 집에서 일을 하는데 매일 똑같은 무언가를 보면서 일을 한다라든지 이러실 수가 있고요. 그런 어떤 반복적인 작업 때문에 지루하게 느껴질 순 있겠지만 하던 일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번 주 좋은 일은 어떤 일이 있을까 보았는데 희망찬 스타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긍정과 낙천적인 마음이 함께 하다 보니까 마음속 믿음은 굉장히 강해진다라고 보여져요. 미래가 굉장히 기대되거나 희망을 갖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긍정과 행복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만은 조심해야 한다. 어떤 것이 있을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 너무 열심히 하고 싶은 이러한 성실한 마음과 또 미래에 대한 믿음이 지금 강하기 때문에 이 현재만을 오로지 보면서 나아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어떤 과정 속에 내가 잘 하고 있는지 의심하실 수가 있어요. 또한 이렇게 좋은 흐름에 예상치 못한 힘듦이 다가올까봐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두려움에 쉽게 동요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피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된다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니 맞서는 마음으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두려움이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월요일부터 주말까지 흐름 보도록 할게요. 월요일과 화요일은 에너지가 넘치고 활기차게 내가 시작할 수 있는 것들이 보여져요. 컨디션도 매우 좋으니 기운이 넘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었던 소식이 있다면 이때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수요일, 목요일로 넘어가면 위험 카드가 떴습니다. 그래서 수요일과 목요일은 조심해야 하는 날들이 될 수 있는데요. 순조롭지 못한 흐름이 있거나 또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날에는요, 정말 내가 해야 하는 것, 계획된 일만 하는 것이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즉흥적으로 충동적으로 나아가기보다는 계획대로 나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계획대로 내가 나아가지 않는다면 순조롭지 못한 흐름을 얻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번영과 이익, 성공, 확장의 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양말에서 돈들이 막 나오고 있죠. 어떤 물질의 이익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 날이라면 행복한 보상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요. 컨디션으로 보자면 건강하고 기운이 넘치는 날이 될 수 있고요. 그런데 다른 의미, 좀 안 좋은 의미로 보자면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즉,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이때에는 내가 써야 할 돈만 건강하게 쓰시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주말로 넘어가 볼게요. 내가 뭔가 변화가 들어오는 모습이 커요. 그래서 정말 내 몸이 움직이는 그런 변화일 수 있어요. 내가 집에만 있지 않고 어디론가 가거나 또 움직임이 큰 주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디 가지 않으신다면 감정의 좋은 변화, 긍정의 변화가 생기는 그런 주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일 번 분들은 수요일과 목요일 이 부분만 조심하신다면 나머지 흐름은 정말 긍정적으로 나아가실 수 있고 또한 내가 예상치 못한 어떤 어려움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이 흐름이 망치거나 이 흐름을 놓쳐버리거나 내가 나의 일들에 집중이 갑자기 안 되고 무언가 자포자기 같은 심정이 올라오고 낙담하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어요. 그냥 이 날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 요 정도로만 끝나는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Yes or no 볼게요. 현실적인 질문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것만 물어봐 주시면 되세요.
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 분투해야 되고 승부를 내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결과에 좀 집중해서 나아가기보다는 그 과정에 집중해서 나아간다면 yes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조금 더 가야 할 과정이 있고 해야 할 행동력이 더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것대로 내가 나아가야 되는 어떤 계획대로 나아가신다면 좋은 결과, 그 목표를 이루실 수 있겠습니다. 일 번에 이 번 볼게요. 보상이 들어온다라고 하거든요. 이것은 내가 노력한 만큼 받을 수 있는 보상이에요. 왜냐하면 손에 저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이 질문에 대해선 yes다. 금전적으로도 또 보상, 이익, 물질적인 성과 이런 것에서 받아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합격운은 지금 일 번보다 일 번에 이 번이 굉장히 더 높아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은 안 된다, 일 번 분들은 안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가능성으로 보았었을 때 지금 일 번에 이 번 분들이 더욱더 높아 보여요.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 나의 모습부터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나의 마음의 균형이 잡히지 않는 한 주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나아가다가도 친절함을 베푸는 것이 어려우며 나의 욕심과 욕구에 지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거든요. 무언가 내면의 욕심, 내면의 집착, 내면에 바라는 것들, 그리고 주변에서 오는 유혹들, 이런 것들에 내가 자꾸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말 잘하고 싶은데 또 반대로 잘 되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가 있다 보니까 균형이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천사의 속삭임과 악마의 속삭임이 같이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나아가야만 한다라고 보여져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방해에 자극이 잘 될 수 있으니까요. 시작하기 전에 계획과 방향성을 잘 잡아서 나아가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주 좋은 일 보도록 할게요. 절제 카드가 나옵니다. 정말 예상외로 스스로 컨트롤을 잘 하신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컨트롤을 잘 하다 보니 이 상황과도 조화를 잘 이루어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나친 부분이 생기면 바로 조절을 하려고 하거나 고쳐가면서 나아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 문제가 생기더라도 금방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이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럼 조심할 점 보도록 할게요. 이 소드 구 번 카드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어떤 상황적인 방해 요소가 있다기보단 나의 생각이 자꾸 나를 방해하는 것 같아요. 스스로가 생각으로 불안을 사게 되고요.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혼자 상상히 하면서 불안해하실 수 있고요. 걱정을 내가 직접 사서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두려운 일들은 현재 전혀 일어나지 않는데 설마 올까봐, 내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갑자기 확 나타날까봐 계속해서 방어하려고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나를 더 힘들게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생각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요. 그런 부분들 어떤 대책을 마련하려고 하는 생각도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냥 현재에 집중하는 게 우리 이번 분들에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월요일부터 주말 흐름 볼게요. 전체적으로 잔잔합니다. 일단 월요일과 화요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쉬엄쉬엄 나아가는 흐름이에요. 적극적이지 않으며 편안한 마음을 유지해 나아가면서 진짜 휴식을 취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정말 쉬엄쉬엄 하면서 나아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일하시는 분들은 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신다라든지 또는 이 회사에서 좀 몰래 쉬어가면서 나아가실 수도 있고요. 마음은 집이지만 그래도 해야 할 일은 다 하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어쨌거나 좀 평소보다 많이 쉬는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한 하루 종일 쉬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수요일, 목요일 볼게요. 또 이익과 보상 카드가 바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 하는 것에 있어서 인정이 들어올 수 있고 그것에 대한 대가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덩달아 금전운도 좋아지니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 또 프리랜서이신 분들, 매일매일마다 이 수입이 다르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에겐 더더욱 이 금전운이 상승하는 때가 아닐까 싶은데요. 성공적으로 내가 맡은 일들을 모두 순조롭게 해치울 수 있으니까 수요일, 목요일 운 굉장히 좋습니다. 금요일 보겠습니다. 스트레스가 따라오는 하루라고 보여집니다. 스트레스의 원인은 대부분 인간 때문에 생길 가능성이 높대요. 필요 없는 논쟁이 있을 수 있고 의미 없는 싸움이 있다라든지 또 친절하지 않은 사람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달갑지 않는 손님이 오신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또 회사 내에서 원래 안 친했는데 이날에는 더 뭔가 부딪힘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조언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금요일 어떻게 조심해야 될까요?
이날에는 우리 이번 분들도 친절하지 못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이때 예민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우리 이번 분들을 보았었을 때도 같은 느낌이 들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어떤 보여지는 이미지 때문에 오해가 생기고 또 방어적으로 나아가면서 부딪힘이 생기는 것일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게 힘든 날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수용할 부분은 수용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롭겠다. 그러면 사람들과 트러블 없이 잘 지낼 수 있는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내가 이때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힘들더라도 내면과 이 외면에서 보여지는 거 잘 분리하셔서 나아가시면 아주 지혜롭게 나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주말 볼게요. 주말에는 무언가 인내심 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있는데 인내심을 갖는다 이런 것보다는 좀 잔잔하게 나아갈 수 있는 주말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주말에 활동적이기보다는 나의 심리에 귀를 기울일 것이고요. 무언가 공부를 더 하신다라든지 책을 더 읽는다라든지 좀 정서적으로 좋은 것을 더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행동한다고 하더라도 무언가 외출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조심스럽게 심사숙고하며 나아갈 것이니 큰 사건, 문제 없어 보여요. 그러면 yes or no 해볼게요. 질문은요, 긍정적으로 해주셔야 하고요. 현실적이고 아주 진지한 질문만 가능합니다. 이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목적 달성의 카드가 등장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기 때문에 또 다른 것을 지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은 그것은 좋은 방향성으로, 좋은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그것을 이룸으로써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고 더 큰 야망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은 지금 그것에 대해서 yes이고요. 그것에 자신감 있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 번 볼게요. 어우, 이번에 이 번 확실하게 또 yes 카드가 나왔네요. 황제 카드이기 때문에 이 물질 세계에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의 노력이 있고 또 그만큼의 각오가 있고 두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부딪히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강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은 그것에 대해서 yes이다. 그리고 합격에 대해서 물어보셨다면 그것도 yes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은 이번 주 총 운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삼 번 분들은 이번 주에 나의 선택으로 인하여 노력과 시간이 요구되는 한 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있으며 끈기와 인내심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이 묶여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못할 수 있고요. 또 개운치 않는 이런 감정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번 주 좋은 일을 보도록 할게요. 높은 이치를 깨달으고 또 나의 내면을 계속 들여다보는 은둔자가 나왔습니다. 무언가를 배우고 싶은 마음에 계속 자신을 들여다보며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한 주이고요. 굴곡이 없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려고 스스로 계속 컨트롤을 하실 것입니다. 누군가를 많이 만나기보다는 교류를 줄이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것이며 그때 나만의 신념을 굉장히 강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번 주 조심해야 할 점을 볼게요. 조심해야 할 점에선 어쩔 수 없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나아간다면 더 크게 힘들거나 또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면서 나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목표를 바라기보다는 그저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수용하시면서 나아가시는 게 아주 좋지 않을까 해요. 화려하게 나아가기보다는 잔잔하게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오히려 더 높은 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데려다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주말까지 흐름 볼게요. 흐름을 보면 정말 나쁘지 않아요. 대신 딱 하루만 조심할 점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월요일, 화요일부터 볼게요. 일단 하늘의 보호와 보살핌이 있다라는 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월요일과 화요일은 이 하늘이 도와줄 것이다, 보호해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화로운 감정과 굴곡 없는 안정적인 흐름을 가질 수 있고요. 선경지명으로 뜻밖의 좋은 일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날에는 은둔자가 나온 만큼 나의 직감을 믿어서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 하거든요. 이번 주에는 남의 이야기 들을 필요 없고요. 나의 속마음에 대해서 계속 들여다보시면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내가 나아가고 싶은 대로 나아가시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번 분들은 월요일, 화요일 나의 직감을 믿어보세요. 수요일, 목요일 볼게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열정에 휩싸여서 의욕이 충만해지는 수요일, 목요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즉흥적으로 나아가거나 행동력 있게 나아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서 해야 할 일들을 좀 순조롭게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점은 많은 에너지를 한꺼번에 쓰실 수 있어서 피곤함이 따라올 수도 있겠네요. 금요일 보겠습니다. 악마 카드가 등장했죠. 이날은 진행이 순조롭지 못하고 나를 방해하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변에 나를 좋지 않게 보는 사람이 있거나 질투하는 사람이 있어서 무조건 피해야 돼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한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한 주가 아니에요 라고 하신다면 컨디션이 좋지 못하거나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떤 이 컨디션조차도 내가 좋지 않다 보니까 흐름조차도 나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고요. 거기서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 보면 과도하게 내가 돈이 나갈 수 있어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충동적으로 돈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악마카드가 나오는 것일 수도 있어요. 무조건 크고 안 좋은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소소하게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 제가 조금 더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조언 카드 보도록 할게요. 이날에는 너무 애쓰지 말래요. 완벽하게 나아가려고 하시기보단 쉬엄쉬엄 나아가는 게 우리 삼 번 분들을 위한 선택이 될 수 있거든요. 내가 잘해야 돼. 내가 확실히 해야 돼. 완벽하게 해야 돼. 나에게 자꾸 이러한 책임감을 부여하시면서 많은 짐들을 내가 한꺼번에 들으려고 하고 이고지고 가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날에는 이 짐 다 안 들어도 되십니다. 그냥 하나만 보고 나아가셔도 되시니까 너무 이렇게 압박감에 많은 것을 들려고 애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볼게요. 상승 카드가 등장합니다. 하고자 하는 것에서 좋은 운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당장 무언가가 이루어진다라기보다는 서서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상황이 호전될 거예요. 라는 것을 알려주는 카드예요. 그래서 이 기점으로 인해서 삼 번 분들은 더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나의 성장과 일의 성장이 생기는 어떤 전환점인 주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도 일하시는 분들은 이날의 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 사업하시는 분들도 장사가 잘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Yes or no 보도록 할게요. 질문은 아주 현실적이고 진지한 질문, 내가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고민에 대해서만 물어봐 주세요.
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맞는 방향으로 그리고 규칙적으로 나아갔었을 때 yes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남겨놓은 발자취를 따라가듯 틀이 잡혀져 있는 방향, 누가 봐도 맞는 방향, 그러한 방법들로 나아갔었을 때 yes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정해져 있는 어떤 루트나 패턴이 있다면 그것대로 나아가시는 것이 좋을 것이고, 또 그런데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이 상황을 잘 아는 사람, 그리고 이 분야에서 또 이 고민에서 잘 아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구하셔서 그 조언을 참고해서 나아가는 게 지금 yes로 가는 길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삼 번에 이 번 볼게요. 우리 삼 번에 이 번은 운명의 흐름대로 잘 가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이 길을 잘 따라가신다면, 그 과정을 내가 열심히 해 나아가신다면 yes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이기 때문에 나의 미래에 이미 적혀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를 믿고 나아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총 운세부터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나의 목표로 나아가기 위해 분투하는 한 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쁘거나 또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나의 목표에 달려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자신감 있게 나아가며 승부를 내려고 하는 우리 사 번 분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경쟁하며 나아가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주 좋은 일 볼게요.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와 힘이 강하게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이 이번 주를 내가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해요. 내면의 온화함과 이성적인 판단이 날카롭게 세워지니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으며 맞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또한 배짱이 두둑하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두려움과 문제가 있더라도 모든 것을 직면하여서 나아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것을 해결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한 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심할 점 볼게요. 이번 주는 이익과 보상, 결과가 중요시되면 안 된대요. 내가 잘하고 있기에 보상을 계속 바라게 될 텐데요. 그러한 마음이 집착으로 변하게 되면서 나아가는 과정이 즐겁지 않게 되고 힘들기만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과정만 중요시해서 나아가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부터 주말까지 흐름 보도록 할게요.
월요일과 화요일에서는요, 함께 일하는 동료 또는 나의 주변의 주요 인물들과 합이 좋으며 좋은 거래처를 만나게 될 수도 있는, 또 계약을 하게 될 수 있는 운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사람과 사람이 만나 금전의 이익을 발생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많은 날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일적인 부분 말고 심리적으로 본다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고 활기차고 수용하는 마음을 많이 갖게 되는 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보겠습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역시 수요일, 목요일에서도 좋아요. 누군가가 나를 위로해주고 지지해주고 인정해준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타인이 자꾸 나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내가 의지할 수 있도록 옆에서 강하게 있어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외로움을 느끼거나 힘들어도 이러한 주변 인물 때문에 또는 주변의 어떤 친절함, 베품으로 인해서 내가 힘을 내어서 다시 나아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어떤 두려움을 이기는 힘을 갖게 된 건 주변의 사람들과 또 서로서로 베풀면서 나아갔던 그 마음들이 강한 힘으로 다가온 건 아닐까 싶은데요. 금요일 볼게요. 금요일은 굉장히 좋은 날이에요. 하는 일에서 보람과 기쁨을 느끼며 만족할 만한 결과가 생긴다라고 보여집니다. 행복과 관련된 모든 일들이 일어나기 좋은 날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합격 소식 기다리시는 분들 이 날에 다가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감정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말 보겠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이 평화롭게 흘러가는 주말이래요. 고요하고 평온함 속에 잔잔하게 나아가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큰 사건, 큰 일들 이런 것은 없어요. 조용한 주말, 잔잔한 주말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yes or no 보도록 할게요. 질문은 아주 진지하고 현실적인 질문만 가능합니다. 카드 뽑아볼게요. 사 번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카드가 등장을 했습니다. 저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노력한 만큼 그 대가를 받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내가 한 만큼 받는다, 뿌린 대로 거둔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은 yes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지군으로 봤었을 때에는 조금 더 갈등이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더 결정을 내기 위해선 고민이 더 필요할 것이다. 생각이 더 필요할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에 이 번 볼게요.
어, 이 카드도 똑같이 나왔어요. 노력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 과거에 했던 모든 행동들을 평가받게 될 건데 그것들은 아주 긍정의 대가로 보답받게 될 것이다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도 이 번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에게 곧 좋은 일, 좋은 소식 다가온다 하니까 모두 yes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